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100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100장입니다. 찬송가 100장입니다.
미리암과 여인들이 춤을 추며 노래하고 전쟁 무기 멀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네. 온갖 수난 이겨내고 평화 세상 바라보며 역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리. 마리아는 이웃들과 기도하며 노래하고 비천함을 높이셨던 하나님을 기뻐하네. 갈릴리의 사람들과 평화 세상 바라보며 세상 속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찬양하리. 오랫동안 기다려온 백성들이 노래하고 구원 실현 약속하신 하나님을 기뻐하네. 분열 분쟁 사라지는 평화 세상 바라보며 평등 인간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다리세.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92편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92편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으로 하나님의 말씀 받들어 읽겠습니다. 지존자여, 지평금과 비파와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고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베품이 좋으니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주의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어리석은 자도 알지 못하며 무지한 자도 이를 깨닫지 못하나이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하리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토록 지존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이 패망하리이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리니 주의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지리이다.
그러나 주께서 내 뿔을 그리스도의 신발같이 높이시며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나이다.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도다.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향나무같이 성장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너희로 여전히 될지라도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성하리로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아멘.
시편 92편의 부제를 보시면 안식일의 찬송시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안식일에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는 찬송시가 바로 시편 92편의 말씀입니다. 주제를 보시면은 바로 이 92편의 주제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에 회중 예배를 드릴 때 부르는 찬송시인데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어떤 정의를 악인과 의인의 비유를 통해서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악인들은 흥왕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께서 진멸하시고 하나님이 의인들을 힘을 주시고 그에게 의인들의 특징을 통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힘이 바로 하나님을 통해서 주어진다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찬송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와 같이 찬송하는 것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 아침 일찍 나와서 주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죽어 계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하루의 시작을 이렇게 나와서 기도하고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믿음의 본분이 바로 이 새벽 제단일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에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서 찬송의 시를 지어서 불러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믿는 하나님 어떤 하나님인지를 분명히 알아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7절에 보시면 악인들은 풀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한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름철이 되면 제일 많이 농부들이 하는 이야기가 풀과의 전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루 지나고 나면은 풀은 정말 쓸모없이 너무 잘 자라기 때문에 그 풀을 베는 것이 농부들의 일상의 일과일 겁니다. 풀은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잘 자라는 것이 그렇게 농부들에게 좋은 일은 아닙니다. 오히려 농작물을 망치고 또한 농작물에게 가야 할 그런 영양분들을 풀들이 중간에서 가로채기 때문에 그 농부들은 열심히 풀을 베고 없애는 그것을 바로 우리는 풀과의 전쟁이라는 그런 표현을 통해서 참 많이 이야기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일 겁니다. 7절의 말씀 보면 악인들은 풀같이 자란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사단과 마귀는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가 요구하지 않아도 들어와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악한 생각을 심어주고 그것이 자라게 하는 것이 마귀의 모습일 겁니다. 하지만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할지라도 영원히 멸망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가만히 놓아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진멸과 그들의 멸절을 이야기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오늘 7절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승승장구하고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것이 바로 악인들의 특징인 것을 분명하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10절에서 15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의 특징도 다시 한번 이 찬송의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하십니다. 10절에 보시면 내 뿔을 들소의 뿔같이 높이셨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내 뿔을 들소의 소같이 높이셨다. 어떤 의미일까요? 의인들은 힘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이 힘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바로 들소의 뿔처럼 하나님께서 높여주신다라는 것이 의인들의 특징입니다. 의인들이 힘이 없고 연약하다면 어찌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데 그렇게 도구로 쓰임받지 못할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의인들에게 힘을 주시고 그 힘이 어떤 힘이냐고 표현을 이야기한다면 오늘 10절의 말씀처럼 내 뿔을 내가 곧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의인이 되어졌기 때문에 들소의 뿔같이 힘이 있다라는 것이 오늘 10절의 말씀이고 의인들의 특징인 것을 하나님은 오늘 시편 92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게 신선한 기름을 부으셨다라는 것은 말씀을 통해서 매일의 만나와 같이 신선한 어떤 은혜가 우리 가운데 샘솟듯 불릴 듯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11절의 말씀을 통해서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다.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영화로움을, 영광을 바로 의인들의 목전에 두고 있음을 분명하게 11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신다라는 것이 바로 11절의 말씀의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의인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단지 의인으로 불러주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의인 되었기 때문에 악인들의 멸망당하는 것과 악인들의 진멸당하는 것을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고 또한 우리의 귀로 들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의 기도의 간구 가운데 의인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으로 말미암아 의인 되어짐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하지만 악인들은 분명히 멸절당하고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놓여 있다라는 것이 오늘 성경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통치 원리입니다. 우리가 대림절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것은 구원받기 원하는 의인의 모습일 겁니다. 근데 그 의인이라는 이름을 어떻게 우리에게 부여하고 있던가요? 우리의 수고와 우리의 어떤 결과물을 가지고 의인이라고 한다면 이 세상에 아무도 의인 될 수 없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으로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때, 그리고 저 십자가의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하나님 우리를 아무런 공로 없지만 의인으로 불러주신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10절에서 15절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고 의인의 특징을 이야기하는 것은 바로 이와 같이 내 모습, 내 믿음을 통해서 의인 되었기 때문에 내가 힘이 있고 하나님의 영화를 바라볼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힘이 있고 내가 영화로운 그런 모습 가운데 모든 악한 무리들이 멸절당한 것을 보고 듣는다라는 것은 의인의 특권입니다. 그러기에 어찌 보면은 이 세상 가운데 악인들이 득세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아 멸망당하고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는 의인인 것을 우리는 믿고 힘있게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12절의 말씀을 통해서 의인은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같이 성장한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바로 의인은 늙거나 어떤 쇠망함이 없이 항상 번성한다라는 뜻을 바로 12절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의인의 길을 들어서는 그 순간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이라고 불러주시고 그 의인됨은 바로 쇠함이나 늙거나 또한 연약한 모습이 아니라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이 항상 번성한다라는 뜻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지금은 교회 공동체가 힘을 잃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교회는 절대 힘을 잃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키시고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기에 바로 그 의인들의 무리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기에 쇠함이 없고 연약해지지 아니하며 오늘 12절의 말씀처럼 종려나무같이 번성하며 레바논의 백향목과 같이 튼튼해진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어떤 뜻이고 통치 원리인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다른 게 아닐 겁니다. 하나님, 내가 진정 하나님이 원하시는 의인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의인이 나의 어떤 행위의 결과물이 아니라 내 믿음이 출중하고 믿음을 견디어내는 것이 진정한 의인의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의미인 것을, 하나님의 요구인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14절의 의인의 특징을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데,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열매를 말하고 있습니다. 늙어도 진액이 많다라는 것은 늙지 않는다라는 말씀이지만 그 가운데 열매를 이야기하는 것은 의인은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보일 수 있는 그런 결과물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의인이기에 열매를 맺는 것이지 열매를 맺었기에 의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그 순서를 조금은 많이 오해하고 잘못 바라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의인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으로 살아가고 믿음의 견고한 성을 온전히 함께 드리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믿음의 모습을 통해서 열매 맺게 하십니다. 그 열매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열매이기에 쇠하거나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더 힘있고 더 번성할 수 있는 은혜가 바로 그 열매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15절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다라고 이 시의 마무리를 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정직하신 하나님, 그리고 나의 바위가 되어주신다라는 것은 나의 진정한 힘이 되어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을 때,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길 수 있을 때 바로 그 하나님이 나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요새가 되어주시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바위가 되어주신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와 같이 나의 바위 되신 하나님께 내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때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의가 아니라 공의로서 의인된 특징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주신다라는 것이 오늘 10절에서 15절의 말씀인 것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악인의 길로 걸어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이 의인의 특징을 부여받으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시겠습니까? 선택은 우리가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강제성을 띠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내가 악인의 길을 갈 것인지 아니면 의인의 특징을 내가 받아 누림으로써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것인가는 바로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이 시간 기도할 때 하나님, 악인의 모습이 아니라 의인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악인들은 풀같이 자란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지키지 아니한다면 항상 마귀란 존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악한 씨앗을 뿌리고 악한 행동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서 있는 그런 연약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본분자가 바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새벽을 깨워 주님의 성전에 올라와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도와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 뜻을 온전히 깨달아 알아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영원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참된 의인의 모습으로 변모되어지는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의인의 특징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힘이 있고 영화롭게 하시며 하나님의 전에 거할 때마다 많은 의의 진실하심과 열매를 맺어갈 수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사오니 하나님, 힘있게 의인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고백자들이 바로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그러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저희들 다시 한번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 음성을 따라갈 수 있는 진정한 하나님의 양의 모습으로 저희들 인쳐주시고 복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고 거룩한 한날을 주셨사오니 이 모든 것들을 잘 이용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일 수 있는 거룩한 주의 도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